내가 소망하는 아버지 나라, 주님 오시는 그날 완성되리. 우린 고대하네 주님 오시는 그날을. 마라나타.
비록 부족함과 슬픔 많아도 주를 알아갈 때 참 만족이네. 우린 기대하네 주님 오시는 그날을. 마라나타.
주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 보게 되리. 모든 나라와 모든 열방이 주께 경배하는 그날을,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듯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그날, 모든 아픔 모든 눈물 모두 씻겨지리. 부활의 영광 이 땅에 이루어질 때 새 노래로 찬양하리라. 주를 향한 주를 위한 승리의 노래를 선포하리. 내가 소망하는 아버지의 나라, 내가 소망하는 아버지 나라, 주님 오시는 그날 완성되리. 우린 고대하네 주님 오시는 그날.
23년도 제가 새벽 기도를 은혜하면서 한 해를 보냈는데요. 아버지가 그 순간순간마다 은혜를 주심이 저는 역사하심이 너무 눈물겹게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서 삶이 시간 시간마다 살아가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24년도에는 저 앞으로도 열심히 새벽 기도를 열심히 제단에 쌓아서 우리 사랑교회의 큰 일꾼으로 예배자, 기도자, 전도자의 일꾼으로 복음을 전파하는 그 힘을 하나님께 믿고 주장을 맡기고 깨달음을 얻어서 가는 큰 우리 사랑교회의 성도가 되기를 소망하며 24년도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2023년도 하나님 은혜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2023년도에는 계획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길 바랬는데 그렇게 살지 못한 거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앞으로 2024년도는 정말 교회의 기초가 돼서 기둥이 돼서 지붕을 씌울 수 있는 사도 요한처럼 지붕을 씌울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기를 소망하며 달려갑니다.
하나님이 우리 사랑교회를 보내주신 그 뜻이 있기에 저희가 이렇게 왔습니다. 이 작은 자를 들어 쓰시는 주님의 계획이 있으시다고 믿고요. 진정 주님한테 온전히 순종하는 마음으로 우리 사랑교회를 굳건히 세워나가는데 조금이나마 쓰임받을 수 있도록 예수님께 기도하면서 다음 24년도를 준비하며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올 한 해 주일학교 교사를 맡으면서 아이들과 함께 주님 말씀 배우면서 즐겁게 보냈음에 감사드립니다.
새해에도 하나님 은혜가 넘치는 우리 사랑교회 화이팅!